안녕하세요, Ms_Baek입니다. 오랜만에 어, 라이딩 하러 이렇게 나왔어요. 어, 제가 간간히 자전거를 타긴 탔는데 아, 그동안 좀 운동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카메라는 안 켜고 어, 자전거 타는 거에만 <laughs> 조금 몰두를 하다 보니까 아, 유튜브 영상이 올라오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참에 한번 찍어야겠다 해서 지금 혼자 자전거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 엠비티아이가 아이엔에프피거든요. 근데 정말 엄청난 계획성이 없는 P예요. 그래서 저의 성격을 살려가지고 오늘은 의식의 흐름대로 자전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럼 자전거 타러 가볼까요? 고고싱! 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바닷가로 갈게요. 자, 지금 바닷가로 갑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어디로? 바닷가! 자, 그러면 한번 바닷가로 달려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바람이 느껴집니까? 아, 이거는 그냥 바람이 아니라 여름바람이에요, 여름바람. 아, 저는 그러면은 열심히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바닷가가 안 보여요. 아, 반절 왔어, 반절. 여러분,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와, 진짜 속도가 안 나와요. 속도가 날아갈 것 같아. 진짜로 날아갈 것 같아. 여기가 바람이 바닷가라서 그런지 진짜 바람이 너무 세. 와, 바람이 세니까 이거는 어, 태풍이야, 태풍. 혼자 바람을 다 맞고 오니까 에너지가 없어요. 아, 여러분. 아, 지금 아직 물이 안 나온 거 보니까 아직 한 십 마일, 십 마일이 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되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이거 진심으로 정말 제가 너무 오랜만에 타서 힘든 게 아니라 지금 바람 때문에 지금 힘들어서 못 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진짜입니다. 바람이 힘들어서 못 가는 거지 절대 어, 오랜만에 타가지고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그래도 끝까지 완주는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온도가 바뀌었어. 온도가 차가워졌어요. 와, 물이 보인다. 근데 진짜 작년만 해도 이렇게 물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이 지금 물이 없어요. 저희는 지금 바닷가에, 바닷가에 왔습니다. 근데 바닷가에 오니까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시원하면은 어, 일단은 쿨내가 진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쿨내 진동을 하기 때문에 민트가 생각이 났어요. 여기 근처에 민트 모히또 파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시원하게 민트 모히또를 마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민트 모히또 마시러 고고싱! 아, 여기 필수품. 음, 진짜 민트 모히또를 샀습니다. 민트 모히또. 네, 지금, 지금 민트 모히또를 마시면서 바닷가 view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엔에프피가 <clears throat> 필 받으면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고 있는데요. 지금, 어, 배가 상당히 고픈데 지금 이 상태라면은 혼자 케이바베큐 가가지고 무한, <clears throat> 무제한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문제는 제가 저녁 약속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까지는 못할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서 조금 더 쉬었다가 <clears throat> 천천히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혼자 왔으니까 제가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밸런스 게임. 요즘, 어, 밸런스 게임을 많이 하는데 <clears throat> 자, 미쓰백이 좋아하는 밸런스 게임. 일주일 머리 감기 불가, 일주일 양치질 불가. 와, 이거 둘 너무 세다. 머리를 감지 않느냐, 양치질을 하지 않느냐. 아, 저는 일주일 머리 감기 불가를 선택할게요. 그냥 머리는, 어, 뭐 모자를 쓰면 되는데 양치질은, 어, 어떻게 뭐 숨길 수가 없잖아요. 자도 자도 피곤, 먹어도 먹어도 배고픔. 와, 이것도 어렵다. 음, 자도 자도 피곤, 먹어도 먹어도 배고픔. 아, 너무 어려운데. 어, 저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픔을 할게요. 왜냐면은 배고픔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자면은 자고 싶을 때는 그냥 자면 되는데 배가 고플 때는 일단은 예민해지기 때문에, 어, 저는, 어, 그냥 자도 자도 피곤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이상적인 얼굴로 살기. 그 다음에 일억 받기. 오, 어, 지금 얼굴로 나, 나, 나 나쁘지 않은데? 그쵸? <laughs> 오, 그럼 지금 일억 받고 그냥 이대로 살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상적인 얼굴이면 뭐 손예진, 뭐 한지민 뭐 이런 느낌인가? 어, 그렇게 인기가 너무 많을, 많을 것 같으면은 피곤할 것 같아요, 삶이. 저는 그냥 일억을 받고 <laughs> 지금 얼굴로 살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이거 괜찮, 재밌겠다. 싫은데 재밌는 사람, 착한데 재미없는 사람. 오. 어, 저는 싫은데 재밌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싫어도 그냥 같이 있을 때 재밌는 사람이 좀 낫지 않나? 착한데 재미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저는 이 아이엔에프피이기 때문에 어, 인생을 재밌게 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어, 싫은데 재밌는 사람이 더 좋아요. 그냥 무조건 재밌는 사람이 좋습니다. 저는. 뭐 싫은 거는 뭐 친해지면은 또 마음이 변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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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튜버 하시는 분들은 아, 좀 살짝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할 수도 있는데, 자, 질문 나가, 나갈게요. 세상 모든 사람이 날 알아보기, 그 다음에 아예 무시하기. 음, 저는 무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알아보면은 막, 이렇게 막, 사는데 좀 지장이 있지 않을까? 좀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아예 모르는 게 투명인간 취급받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이런 저는, 어, 아싸보, 인싸보다는, 어, 쭈구리가 조금 <laughs> 인생의 성격에 더 맞는 거라서 혼자 다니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무시하기. 사람들이 그냥 저를 아예 <laughs> 무시해줬으면은 아, 조금 낫지 않을까. 알아보는 것보다.
자, 이렇게 해서 Ms_Baek의 아이엔에프피 어, 밸런스 게임을 해봤습니다. 자, 정말 랜덤하긴 한데 계획 없이 정말 일단 나오긴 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냥 나와서 어, 찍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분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세 시간은 더 <laughs> 혼자 놀아야 분량을 뽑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뭐 아직 할 건 많아요. 바닷가 왔기 때문에 어, 할 건 많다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은 뭘 해야 할지 어, 한번 의식의 흐름대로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바람이 뒤에서 부니까 아까보다는 힘이 덜 들면서도 슝슝슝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아까 너무 힘들었어. 진짜 시간과 정신의 방이었어. 자, 저기 바닷가가 있는데요. 저기를 가기 위해서 신발이랑 양말을 벗어올게요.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신발 딸리네. 그냥 가봐야지. 바닷가 왔는데. 진짜 인프피의 인프피의 즉흥적인 여행입니다. 와, 바닷가 대박. 오, 슈. 파도 높아, 높아. 여러분, 헌팅턴이 그 파도 서핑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 오, 높아, 높아. 자, 발을 한번 진짜로 담아보겠습니다. 아, 너무 시원해. 와, 진짜 땀이 다 식고 있어요. 장난 아닌데? 안 돼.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오, 우와! 오, 오, 완전 시원해. <laughs> 자전거 타러 왔다가 지금 물놀이도 하고 있어요. 오! 어, 장난 아니야. 오! 어, 저기 서핑 탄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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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오, 대박. 오, 방금 무서웠어. 방금 무서웠어. 오, 대박. <laughs> 방금 무서웠어요. 자, 이제 다시 가볼까? 아, 이거 말라야 되는데. 어.
오, 아, 이거 너무 젖어버렸네. 또 가다 보면은 또 물이 말려오겠죠? 아, 재밌었다. <laughs> 가쁜 바닷가. 자, 오늘 하루 너무 재밌게 잘 놀았다. 지금 어, 다시 가고 싶지 않아요. 또 다시 정신의 방과 시간의 방으로 가고 싶지가 않아요. 여기서 라이딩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집에는 잘 갈 수 있겠지? 집에 가면은 샤워하고, 아, 저녁에 저녁 약속이 있는데 밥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다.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차 있는 데로 돌아갑니다. 아마 한 사십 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래도 오늘 재밌었습니다. 라이딩 어, 이렇게 끝이 날 것 같은데요. 저는 어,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